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 여러분들의 짝이 되어줄 남자 일 호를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후! 이름 최태웅, 나이 스물넷, 소속 엠엠오, 포지션 랩, 좋아하는 것 에스에프, 판타지 영화 보기, 그리고 노래방 가기입니다. 제가 비록 포지션은 랩이지만 노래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나중에 꼭 여러분들께 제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밀면인데요. 제가 부산 출신인 만큼 꼭 추천하는 음식이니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싫어하는 것, 혼자 있기. 어, 정말 상상만 해도 싫은데요. 그래서 더욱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매력 포인트, 목소리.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싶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선분홍빛 잇몸 웃음, 저희 집안 내력 중 하나입니다. 선분홍빛 잇몸 웃음만 보고도 저희 집안 사람들을 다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상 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프로듀서님, 저의 짝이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엠엠오 엔터테인먼트를 응원하는 비에이피 대현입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함께 자라왔던 친구들, 동생들인데요. 실력도 좋고 정말 멋지기도 너무 멋있고 네, 모든 게 완벽한 친구들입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